들었습니다. 제가 4살 때 전사했다고요. 혹시 이난나님은 아버지 최후의 모습을 알고 계십니까?
기다리는 거예요. 결국 때가 오면 얘기를 들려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직. 하지만 이것만은 말해두겠어요. 자신을 가져요. 당신이 생각하고 있는 이상으로 당신의 아버지는 훌륭한 분이었어요. 군인이라기보다 인간으로서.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부담을 느낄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난 당신이 코맨더로 적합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당신을 지명한 것이니까요. 부모의 공적에 의해서가 아니에요. 이 이난나를 믿습니까?
예.
좋아요. 알았다면 물러가요. 자신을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기대하고 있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부르셨습니까?
지금 조사해 주셨으면 하는 곳이 있습니다.
예.
유노가 생물화학연구소.
이 에레시아님이.
네, 그녀가 제출한 데이터에서 뭔가 조작된 것이 느껴져요.
그러나 친동생의...
그렇기 때문이에요. 유노가의 사람이 데이터의 날조를 행했다는 사실이 공공연히 되면 문제는 간단히 끝나지가 않아요. 빠른 시일 내에 사태를 파악해둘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알았습니다. 서두르겠습니다.
부탁합니다.
예.